경주거리 1800m 제주도지사배 오픈 대상 경주 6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9번 천년바위가 빠른 출발 보입니다. 초반 스피드가 좋은 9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3번 명문근단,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8번 전농왕, 12번 돌격개시가 따라붙습니다. 8번 전농왕과 12번 돌격개시 역주가 돋보이면서 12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9번 천년바위가 잡고 있고 9번, 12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 3번, 10번 따라붙으면서 안쪽에 있는 8번 전농왕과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9번 천년바위와 바깥쪽에 있는 12번 돌격개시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 그 뒤쪽 8번 전농왕, 3번 명문군단이 3, 4, 2 싸움을 펼치면서 2코너 순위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안쪽에 있는 9번 천년바위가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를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여전히 12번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3마신가량 뒤쪽에서는 3번, 8번 두 마리가 3, 4, 2, 3, 10번이 5위까지, 5번과 7번이 그 뒤쪽 중그룹 형성해 있습니다. 계속해서 앞서고 있는 9번 천년바위와 12번 돌격개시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은 여전한 가운데 3번, 8번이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점점 좁히기 시작합니다. 나머지 뒤쪽에 있는 마필들도 조금씩 조금씩 거리 좁히는 모습입니다. 9번 천년바위와 12번 돌격개시가 앞서면서 선두 계속 끌고 가고 있고 3번 명문군단이 단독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를 좁히고 있고 8번이 뒤로 밀리면서 10번 광산대로가 이제 안쪽에 있는 8번을 밀어내고 4위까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여전히 9번, 12번 두 마리 싸움에 12번 돌격개시가 앞서면서 9번이 뒤로 밀렸고 3번이 선두군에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12번 돌격개시가 잡고 있습니다. 뒤쪽 9번 천년바위와 3번 명문군단 두 마리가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 접전입니다. 12번, 9번, 3번, 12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2번 돌격개시와 바깥쪽에 있는 3번 명문군단, 그리고 안쪽에 있는 9번 천년바위까지. 그러나 선두 여전히 12번 돌격개시가 잡고 있습니다. 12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단독 선두 3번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데 뒤쪽에서는 1번 백록피천이 빠르게 안쪽 치고 나면서 한복판을 뚫고 납니다. 선두 12번 돌격개시 여기 있습니다. 3번과 1번 두 마리의 막판 2, 3, 1번이 2위까지 12번 돌격개시가 제주도지사배 오픈 대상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12번 돌격개시 초반부터 선두군에 있었던 마필입니다. 선두 놓치지 않았고 중반 이후 역주가 돋보이면서 비교적 여유있게 큰 거리차로 앞서면서 12번